개여울. 당신은 무슨 일로 그리합니까? 홀로이 개여울에 주저앉아서 파랗던 폭풍이 돋아나오고 잔물이 봄바람에 헤져올 때에 가도 아주 같지는 않으라시던 그런 약속이 있었겠지요. 날마다 개울에 나와 앉아서 하염없이 무엇을 생각합니다. 가도 아주 같지는 않으라시면 부디 잊지 말라는 부탁인지요. 이 시를 읽으면서 이 질문이 떠올렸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랑을 찾아야 합니까? 우리는 사랑 없는 세상을 상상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평생 동안 혼자인 자신을 상상할 수 있을까요? 사랑이 없으면 세상에 의미가 있을까요? 사랑은 공기와 물처럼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은 끝이 없고 사랑은 필수적이며 사랑은 현실입니다. 겨울에 누군가가 당신의 손을 따뜻하게 해주기를 원한 적이 있습니까? 힘든 시간을 보낼 때 누군가가 당신의 눈물을 닦아주기를 원한 적이 있습니까? 이런 감정이 당신을 사랑에 빠진 것처럼 느끼게 만든다면 이것이 우리가 찾고 있는 것입니까? 답을 알고 확인하기 때문에 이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도 답을 알고 싶습니다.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것을 판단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나는 사랑이 집처럼 느껴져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진짜 집이 어떤 느낌인지 모릅니다. 사랑이 내 작은 마음을 따뜻하게 해줘야 한다는 걸 알지만 뜨거움부터 차가움을 잘 알아요. 알고 있지만 동시에 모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사랑을 통해 사랑하는 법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면서 사랑이 무엇인지 가르칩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꿈은 현실과 점점 멀어지게 돼요. 하지만 사랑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은 우리와 항상 함께 있을 꿈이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림이었어요.